인류가 깊은 변화를 겪고 있는 이 시점에서 공기 중에 무언가가 감지됩니다. 우리는 곧 무언가 위대한 것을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와 함께 세계를 바라보는 우리의 방식, 영성과 우리가 이 큰 삶의 무대에서 맡고 있는 역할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변화가 다가옵니다. 하나의 각성, 단순히 달력에서 날짜가 바뀌는 것을 넘어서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것은 진정으로 우주와 깊은 연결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주기의 시작을 이해하고 그 주기에 참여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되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 세계는 끊임없는 가속화로 특징지어집니다. 기술은 우리를 가까이 연결시켰지만 동시에 우리의 내면과의 연결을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과의 연결을 잃고 때로는 더 혼란스럽게 만들기보다는 명확하게 해주는 정보의 바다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혼란 속에서 새로운 시대가 태어나고 있습니다. 각성은 일상에서 그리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큰 변화들 속에서 모든 곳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칠월 삼십일일이 특별할까요? 단순히 달력의 한 날이 아닙니다. 이는 영적 신호들이 독특하게 일치하는 순간이며 그것에 주의를 기울인 사람들은 자신이 살고 있는 이 순간의 깊이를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각성은 단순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며 준비와 의식의 변화, 그리고 진화에 대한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가 일어날 준비를 하려면 당신의 진정한 본질을 찾아야 합니다. 다가오는 세계는 우리 각자에게 새로워진 내면의 힘, 강화된 정신, 그리고 진리의 길을 걷기 위한 준비된 영혼을 요구할 것입니다. 당신이 일상 속에서 분주함을 넘어서는 더 큰 무엇인가를 느끼고 있다면, 존재의 더 큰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 있다면 지금이 진정으로 다가올 변화와 연결될 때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새로운 세상이 당신의 문 앞에 다가옵니다. 칠월 삼십일일은 세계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도 새로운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날입니다. 이 각성이 완전한 것이 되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과 배울 준비가 된 마음으로 이 경험을 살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이 준비의 순간에 이 움직임의 일원이 되어 주기를 권합니다. 이 채널을 지원함으로써 당신은 단지 콘텐츠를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 변화의 여정을 함께하는 공동 창조자가 됩니다. 회원이 되면 당신은 다가오는 글로벌 각성에 대한 에너지를 맞추게 됩니다. 함께 우리는 이 진화의 길을 걸으며 영적인 성장과 미래가 가져다 줄 새로운 가능성에 대해 열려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각성에 대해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그것은 즉각적이거나 쉬운 일이 아니라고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길은 지속적인 학습, 내적인 도전, 그리고 끊임없는 갱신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모든 자기 발견의 여정처럼 그 안에는 엄청난 보상이 따릅니다. 바로 올바른 곳에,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다가오는 것은 진정한 영적 혁명이 될 것이며 그것은 많은 사람들의 눈을 열어 그들이 보지 못했던 깊은 현실을 보게 할 것입니다. 영성에 대해 돌아보면 우리는 더 큰 목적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의 내재적인 필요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따라서 각성이란 우리의 삶을 이끄는 더 큰 힘이 있다는 인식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물리적인 몸의 한계를 넘어서고 정신의 구속을 벗어나 앞으로 나아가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힘이 준비된 모든 사람들에게 활성화될 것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은 단지 또 하나의 날짜가 아니라 영적인 새로운 주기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인류의 진화 과정에서 새로운 단계입니다. 시간이 다가옴에 따라 우주의 에너지는 점차 강해지고 있습니다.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들에게는 공기 중에 다른 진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 위대한 것의 문 앞에 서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지금이 바로 내면과 연결할 순간입니다. 산만한 것들을 내려놓고 진정 중요한 것에 집중할 때입니다. 변화는 우리 각자 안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의식을 높이고 영적으로 준비함으로써 우리는 이 글로벌 변화를 촉진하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각성은 훨씬 더 깊은 여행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다가오면서 새로운 문들이 열리고 새로운 가능성이 나타나며 진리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의 길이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세상은 현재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고정되고 불변해 보였던 것들이 점차 동적이고 유동적이며 진정한 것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성을 준비하는 당신은 이 변화를 위한 일원이 되도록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당신의 목적과의 계약을 갱신할 시간입니다. 진정한 자신과 다시 연결하고 더 강렬하게, 더 진실되게, 더 사랑으로 살아갈 시간입니다. 각성은 억지로 일어나는 일이 아니며 그것은 선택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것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현실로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선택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다가올 변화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각성은 분명히 변화를 위한 부름이 될 것입니다. 그 변화는 내면에서 바깥으로 확산될 것입니다. 현재를 되돌아보면 인류는 전환점에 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했던 삶이 도전을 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구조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새로운 사고와 삶의 방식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으며 영성과 연결된 사람들만이 다가올 미래를 더 빨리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성과 무한과의 연결은 이 새로운 환경 속에서 당신이 길을 찾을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칠월 삼십일일이 하나의 이정표로 다가옵니다. 새로운 주기가 시작되며 이 각성을 준비하는 당신은 그 변화를 처음으로 경험할 사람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진정한 본질과의 조화를 이루고 신성과 깊이 연결되며 내면을 강화하는 시간입니다. 이날이 다가오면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믿음과 희망으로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준비된 사람들에게 각성은 진화와 성장의 유일무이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칠월 삼십일일의 각성 과정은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항상 우리 주변에 있었지만 종종 인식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 더 의식적으로 자각하면서 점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물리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이상, 말로 표현된 것 이상, 행동으로 나타난 것 이상의 깊은 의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영혼, 진정한 자아, 그리고 우주를 지배하는 보편적인 힘과의 연결입니다. 우리는 변화가 가속화된 시대에 살고 있으며 변화가 너무 빠르게 일어나서 주변에서 발생하는 모든 것을 흡수할 시간조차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가속화 속에서 우리는 잠시 멈추고 내면을 들여다보며 지금까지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것에 대해 질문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각성은 그런 의미에서 잠시 멈추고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고 있는 메시지를 이해하기 위해 속도를 늦출 필요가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일은 바로 이 때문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단계의 시작이 될 것이며 진정한 영성은 더 이상 간헐적으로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 통합된 삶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특정 순간에 기도하거나 명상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주의 법칙에 맞춰 의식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성은 더 이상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 결정, 관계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표면적인 것이 종종 지배하는 세상에서 깊이는 희귀한 것이 됩니다. 그러나 이 각성은 우리가 세상에서 벗어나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지혜, 연민, 이해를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더 진실되고 더 자신에게 진실하며 외형을 넘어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요구하는 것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은 더 영적이고 더 목적에 맞게 연결된 새로운 시각으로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준비된 사람들은, 이 영적 에너지와 연결된 사람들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각성은 집단적인 과정으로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각 개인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서 불을 지피고 그 불이 우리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이 각성의 영향력은 엄청날 것입니다. 그것은 오래된 상처를 치유하고 과거의 실수를 용서하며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나 각성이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진적으로 펼쳐지며 칠월 삼십일일은 단지 출발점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변혁은 일상에서, 실제 삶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시점 이후 우리가 내리는 모든 행동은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각성의 표현이 될 것입니다. 모든 생각, 모든 말, 모든 행동은 우리가 미래를 위해 심은 씨앗이 됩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분명히 더 연결되고 더 의식적이며 더 조화롭게 될 것입니다. 영성은 이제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부에서 발생하는 현실로 바뀌며 우리를 매 순간 인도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혼란스럽고 비인격적인 세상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각성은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의 전체의 일부임을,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서 인간적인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는 모든 일은 우리 주변 우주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본질과 연결됨으로써 우리는 세상에서 원하는 변화를 manifest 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각자 안에서 시작됩니다. 따라서 칠월 삼십일일을 준비하면서 각성은 바깥에서 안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바깥으로 퍼져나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이 스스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각성함으로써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달라지고 그 결과로 우리의 주변 에너지까지 변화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각자 자신의 역할을 인식한 사람은 모두 이 거대한 변화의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현재의 세상을 바라보면 불확실성, 두려움, 분열이 난무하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성은 우리가 어려운 시기에도 항상 터널 끝에 빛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각성은 우리가 혼돈 속에서도 평화, 사랑, 지혜를 찾을 수 있다는 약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려지고 있는 미래입니다. 영성의 가장 높은 가치들, 즉 연민, 연합, 평화가 우리의 현실을 지탱하는 기둥이 될 세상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을 준비하면서 당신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과거의 구속에서 벗어나 미래가 가져올 가능성에 열려야 한다는 부름입니다. 각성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의 변화일 뿐만 아니라 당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통해 당신이 최고의 자신과 연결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점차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새로운 현실에 각성하면서 세상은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각 영혼이 빛을 발할 때마다 집단은 더 강해지고 더 단결되며 더 조화롭게 살 준비가 되어갑니다. 지금은 행동할 때입니다. 지금은 각성할 시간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와 함께 영적 변화를 위한 독특한 기회가 옵니다. 다가오는 것에 준비하십시오. 미래는 더 아름답고 더 조화롭고 더 진정한 삶의 목적에 맞춰질 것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다가오면서 우리는 큰 각성을 경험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느낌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것은 단순히 날짜 변화가 아닌 우리가 우주와 내면과 어떻게 관계를 맺는지에 대한 깊은 변화입니다. 이 영적 각성은 새로운 시대의 도래와 일치하며 우리에게 새로운 의식을 요구합니다. 더 이상 같은 방식으로 살 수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각성의 순간이며 이 변화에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현대 세계는 많은 면에서 우리의 집단적인 선택의 반영입니다. 글로벌 긴장, 환경 위기, 사회적 불평등은 본질적인 것, 즉 인간과 자연의 조화, 진리 추구, 진정한 영성과의 단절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가오는 각성은 우리에게 재연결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그 손상을 되돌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잃어버린 균형을 회복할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의미하는 것은 단순한 날짜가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살고 생각하고 느낄 수 있는 열쇠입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세상은 우리가 자아의 한계를 넘어서고 우리를 분열시키는 것들을 극복하며 통합과 평화를 받아들이도록 도전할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할 영적 각성은 삶의 더 깊은 질문에 대한 답이 외부 세계가 아닌 우리 내면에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래는 단순히 물질적 성취를 기반으로 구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내적인 변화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새로운 세상의 비밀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내면을 들여다보고 마음의 목소리를 듣고 우리 안에 있는 진리와 우리의 삶을 일치시킬 때 시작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적 여정은 점진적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갑작스러운 계시가 아니라 우리가 물리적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을 넘어서는 현실을 보여주는 작은 통찰들의 연속입니다. 이 여정은 어려울 수 있고 도전적일 수 있지만 동시에 깊은 변화를 가져옵니다. 각성은 우리가 오래된 믿음과 한계를 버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존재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초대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이 다가오면서 이 각성의 징후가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목적을 질문하고 더 깊은 답을 찾고 있으며 그동안 자신을 방해했던 분산된 생각과 감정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내면을 돌아보고 자아를 발견하며 명상과 반성을 통해 이 시점에 준비해야 할 순간입니다. 다가오는 것은 물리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영적인 차원에서도 느껴져야 할 변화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식을 확장하고 진정한 인간다움을 경험하기 위해 이 시점에서 더 높은 자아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맥락에서 각성은 영성이 단지 필요하거나 고통스러운 순간에만 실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 살아가야 하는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영성은 우리의 존재의 기초이자 우리가 신성과 다른 존재들과 연결되는 힘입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세상은 영성이 모든 행동, 결정, 관계의 주요한 안내자가 될 세상입니다. 우리가 참여하게 될 이 새로운 세상은 더 균형 잡히고 더 평화롭고 더 조화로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더 염려하고 사랑과 연민이 중심이 되는 세상입니다. 이것이 현재 태어나는 세상이며 우리가 각자의 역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만 실현될 수 있습니다. 변화는 외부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각성할 때 우리는 우리의 행동, 생각, 말이 주변 세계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깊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칠월 삼십일일은 단순히 달력에 있는 날짜가 아니라 의식들이 우주적 진리와 일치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는 전환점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영적 시대의 기로에 서 있으며 이 시대에는 인류가 집단적 각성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각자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거나 의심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행동할 순간입니다. 새로운 세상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변화의 부름을 마음속으로 느끼고 있다면 깊고 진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영적 각성은 개인적인 여정이지만 동시에 집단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의식을 높이고 새로운 가능성에 열려 있을 때 우리는 단순히 자신의 삶의 변화를 이끌어낼 뿐만 아니라 주변 세계에서의 변화를 돕는 촉진자가 됩니다. 우리가 오늘 선택하는 대로 우리가 구축하는 미래는 그 반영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행동이 의식적이고 의도적이기를 바랍니다. 영성의 가장 높은 가치를 따라 살아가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칠월 삼십일일의 큰 도전입니다.
진리와 우리 각자 안에 있는 빛에 각성하고 더 밝고 더 조화롭고 신성과 더 깊이 연결된 미래를 위해 헌신하는 것입니다. 변화는 우리의 손이 닿는 곳에 있습니다. 이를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세상, 새로운 인류의 일원이 됩니다. 여기서 영성과 평화가 모든 행동의 기초가 되는 세상에서 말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의 각성으로 시작되는 여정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주기의 시작입니다. 그것은 성장과 갱신, 진화의 주기입니다. 이 여정에 준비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려지고 있는 미래는 빛과 사랑, 진정한 평화의 미래입니다. 각성함으로써 당신은 이 변화를 이루는 일원이 되며 함께 우리는 더 영적인 세계를 창조하고 보편적인 진리와 일치하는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각성은 시작되었고 이제부터 우리는 되돌릴 수 없는 진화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일의 각성으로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현재 세계의 제한된 이해를 훨씬 초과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환의 시대에 살고 있으며 진행 중인 과정은 인간의 영혼만큼이나 깊습니다. 인류는 분기점에 서 있으며 지평선에 그려지고 있는 것은 표면적인 변화가 아니라 외부 세계에서 반영될 진정한 내부 혁명입니다. 한때 도달할 수 없거나 추상적으로 느껴졌던 것이 이제 우리 눈앞에 있으며 다가오는 영적 각성은 우리가 모두 찾고 있는 변화를 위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날의 세계는 많은 면에서 큰 불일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물질적 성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만족과 존재의 공허함에 시달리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소비, 끊임없는 권력과 성공 추구, 그리고 기술적 산만함은 우리의 진정한 자아와 내면에 있는 신성과의 깊은 단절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므로 각성은 이 연결을 회복하는 길이며 우리가 진정 중요한 것인 우리 본질, 영성, 그리고 우주와의 조화로운 삶을 다시 연결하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거대하고 변혁적인 변화를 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은 우리 자신의 변화에 대한 준비에 있습니다. 각성은 우리가 오래된 믿음과 세계를 바라보는 방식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함을 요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방식도 변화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가오는 새로운 에너지와 일치하려면 새로운 종류의 의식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더 개방적이고 더 관대하며 더 사랑이 넘치는 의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각성의 길이며 칠월 삼십일일이 전환점인 이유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모두 영적으로 발전하고 진화하라는 부름을 받는 순간입니다. 이 각성 이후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완벽한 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본성과 일치하여 완전하게 살 수 있는 조건이 더 잘 갖춰진 세상입니다. 외부의 변화는 각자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의 반영에 불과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세상은 외부의 강제나 명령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의 내적인 변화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영적 각성으로 시작된 변화는 파도처럼 퍼져나가며 다른 영혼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변화와 치유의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칠월 삼십일일로 우리를 부르는 영성은 종교적이거나 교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이나 사회에서 강요한 경계를 초월하는 영성입니다. 그것은 모두에게 열려있고 모든 사람에게 접근 가능하며 그들의 출신이나 믿음과 관계없이 우리를 초대합니다. 이 영성은 우리가 차이를 넘어 우리가 모두 영적인 존재로서 인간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이끕니다. 우리가 이 현실에 열리면 우리 안에 있는 신성을 인식할 때 우리는 더 공정하고 더 자비롭고 더 균형 잡힌 세상을 위한 조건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칠월 삼십일일은 우리가 새로운 세상에서 우리의 선택과 역할에 대해 깊이 생각할 기회입니다. 우리 각자는 고유한 사명과 이루어야 할 목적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영적 본질과 일치할 때만 가능해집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고통과 분리가 단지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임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신성과 연결될 때 우리는 전체와 조화를 이루며 살게 되며 우리의 행동은 사랑, 연민, 그리고 우주적 지혜를 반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각성이 퍼져나갈수록 세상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변화는 즉각적이지 않겠지만 조금씩 우리는 이 새로운 에너지의 영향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은 단지 상징적인 날짜가 아니라 각성한 의식들이 모여 진리를 나누고 함께 일하며 더 의식적이고 영적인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새로운 주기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려지고 있는 미래는 각자가 자신의 진정한 본성에 따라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세상입니다. 두려움이나 의심, 자아의 구속에서 벗어난 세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미래입니다. 영적 각성은 수동적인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행동, 헌신, 용기를 요구합니다. 우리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성장하고 진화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비록 그것이 내적, 외적 도전을 의미할 수 있지만 이 노력의 보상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그것은 신성한 목적에 맞춰 완전한 삶을 살게 하고 내면의 평화와 외부의 조화가 일상이 되는 삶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것은 피할 수 있거나 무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각성은 이미 일어나고 있으며 그것은 피할 수 없는 변화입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어떻게 경험할지는 당신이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살아가고 있는 삶은 이 각성을 경험한 후 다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더 진실되고 더 완전하며 더 우주적 진리와 연결된 방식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세상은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받아들이려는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칠월 삼십일일은 변화를 위한 초대입니다. 우리가 신성과 진리에 맞춰 나아갈 수 있는 독특한 기회입니다. 각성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세상의 변화를 위한 일원이 됩니다. 이것은 강력한 순간입니다. 이 초대를 받아들일 때 당신은 당신보다 훨씬 더 큰 것의 일부가 됩니다. 이 순간에 준비하십시오. 칠월 삼십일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발견과 성장, 영적 진화의 여정입니다. 미래는 밝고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진리를 깨닫기만 한다면 손이 닿을 수 있는 곳에 있습니다. 각성은 지금 시작되었으며 그 이후 우리는 모두 함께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한때 멀고 달성할 수 없었던 것이 이제 우리 손이 닿는 곳에 있으며 함께 그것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세요. 다가오는 각성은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변화는 당신 내면에서 시작되며 당신의 진리에 각성함으로써 세상을 위한 새로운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칠월 삼십일일은 시작에 불과하며 그와 함께 새로운 주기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모두 신성과 더 깊이 연결된 세상, 더 조화롭고 더 영적인 세상을 창조하는 부분이 될 것입니다.